오늘은 우르곳 장인을 만났다. 어떻게 영원석 이름이 이지?
갈갈갈갈갈.
라고 생각했다. 수상한 벽궁각에 본능적으로 박아버렸는데 녀석은 뜬금없이 으차를 했다. 역시나 리신이 등장했다. 하지만 나에겐 아직 궁이 남아 아라라 안락한 곳에서 갈갈갈갈갈갈 당했다. 구렙이 찍힌 대게는 더욱 꼴받았는데 중간중간 섞는 평타에도 둘 다 선체가 나와서 그런지 티격태격하는 느낌이었고 벽에 박아 니달리와 함께 요리해줬다. 탑에서 만나기로 한 말제이지는 약속시간에 제때 나왔고 벽에 박고서 보내버렸다. 대게를 보다가 작은 개를 보니 너무 귀여웠고 나란히 걷다가 사장님의 개 3마리 서비스에 나는
うまい、本当にうまい。
였다. 바론을 먹는 팀을 위해 리신을 잡아 변수를 차단하고 씩씩하게 앞장서서 곱게 갈렸다. 게임은 잔나의 멋진 이니시로 승리했는데 bottom은 훈훈하게 서로를 칭찬했고 정글은 자기 자신을 칭찬했다. 참 새는.
うまい、本当にうまい。